제가 월초에 올렸던 이 영상 기억하시나요? 캄보디아에 자리 잡은 범죄 조직들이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납치, 감금 등을 벌이고 있다는 내용의 영상. 그 규모가 빠르게 커지고 있고 이미 확인된 피해 사례도 많은데 정치권은 그저 정쟁에만 매몰되어 이 심각한 문제에 무관심하다는 비판을 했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이후 이 문제가 여론의 주목을 받으며 이슈화되기 시작했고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와 정치권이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늦었지만 참 다행이죠. 문제는 이 사태를 놓고 여전히 많은 정치인들과 오피니언 리더들이 무가치한 정쟁과 자기 홍보에만 몰두하고 있고 멍청한 소리들을 떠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캄보디아 사태의 쟁점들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캄보디아 사태, 그 핵심이 뭔지 살펴보시죠. 먼저 정치권의 남 탓하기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캄보디아 사태가 본격적으로 이슈화되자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집권 세력은 가장 먼저 윤석열 탓하기와 이재명 쉴드치기에 나섭니다. 캄보디아 참사가 윤석열 김건희의 호구 외교 때문이라고 비판합니다. 윤석열 정부 때 캄보디아 납치 피해가 폭증했다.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방치했다. 국제범죄 대응 인력 확충을 하지 않았고 경찰 주재관 증원을 외면했다. 이런 주장들입니다. 아니, 그런데 본인들이 윤석열 정부 마비를 위해서 예산 싹 다 깎았던 장본인들 아닙니까? 심지어는 캄보디아에 대한 경제개발 원조가 늘어났는데 여기에 김건희와 통일교가 엮여있다는 식으로 또 무책임한 의혹 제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을 위한 변명도 참 노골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캄보디아 사태가 본격적으로 보도되기 전부터 국민보호대책을 지시해왔다고 주장합니다. 이미 7월 말부터 10월 초까지 최소한 4회 이상 관련 지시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런 논리라면 윤석열 대통령도 캄보디아 문제를 언급한 바 있습니다. 중요한 건 관련 지시를 했냐가 아니라 정부가 실제로 범죄를 예방하고 피해자 국민들을 구출하는 등의 성과를 냈느냐입니다. 게다가 현재 주 캄보디아 한국 대사 자리는 3개월째 공석인 상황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한 박정욱 대사가 7월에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된 후 계속해서 비어있는 상태죠. 납치된 국민들이 구조를 요청했는데 대사관 측에서 적절한 대응을 하지 않았다는 논란이 있는 가운데 캄보디아 현지에서 대한민국 정부의 대표자로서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대사 자리가 그간 공석이었던 겁니다. 비판이 나오는 게 당연하죠. 이미 보름도 더 전에 이 캄보디아 납치 문제를 다루면서 제가 했던 말이지만 이 사태는 좌우를 따질 문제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도 이재명 정부도 그리고 민주당, 국민의힘 할 것 없이 정치권 모두가 사실상 이 문제에 무관심해왔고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수면 아래에서 방치되고 있던 문제였죠. 아닙니까? 정치인들 모두가 반성해야 할 일인데 이 와중에도 그저 남 탓이나 하며 서로에 대한 정치 공세를 펼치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한숨만 나옵니다.
지적할 만한 또 다른 지점은 정치인들의 무책임한 말입니다. 캄보디아 사태가 본격적으로 이슈화되고 여야 할 것 없이 정치인들이 선동적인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며 국민들의 충격에 빠지자 강도 높은 발언들을 동원해서 이참에 점수를 따보자는 그런 생각들이었겠죠. 그 중에서도 저를 놀라게 했던 발언은 군사조치 관련 말들입니다. 여러 국회의원들은 물론 무려 집권여당의 지도부에서마저 이런 위험한 말이 나왔습니다. 캄보디아의 군사조치를 검토해야 한다, 군사작전을 벌여야 한다, 해상전력을 파견해 위력 시위를 해야 한다 등등 국제법 자체를 무시하는 듯한 문제적 발언들이 등장했습니다. 아니, 캄보디아에 군대를 보내자니요. 국제법에 따라 자주권을 인정받는 주권국가에 군대를 보낸다는 건 침공이자 선전포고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봅시다. 중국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범죄 등으로부터 자국민을 보호하겠다는 명분으로 군대를 보낸다고요. 이건 전쟁하자는 거죠. 물론 국제사회가 강력하게 규탄할 행위이기도 합니다. 설마 정치인들이 정말 몰라서 이런 무식한 발언을 했을 리는 없고 결국 캄보디아 사태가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 사이다성 발언으로 인기를 끌어보려는 건데, 저는 이런 무책임한 말들이 국민 여론을 망가뜨리고 국가 수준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인들은 광장에서 나팔을 불며 군중을 선동하는 광대가 아니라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는 지도자여야 합니다. 하긴 사이다 발언으로 단숨에 대권주자로 등극한 사람이 대통령을 하고 있으니 정치인들이 너도 나도 사이다로 점수를 따보겠다고 드는 건 당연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정치가 망가져 있다는 뜻이겠죠. 정치인들의 쇼도 문제입니다. 이번에 민주당에서 재외국민 안전대책단이라는 걸 만들어서 캄보디아로 향했는데요. 민주당 지도부의 김병주 최고위원이 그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본인들이 국민을 구출했다며 대대적으로 홍보해왔는데요. 한 교민이 이에 대한 진실을 폭로하며 김병주를 맹렬하게 비판한 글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김병주가 교민 간담회에 참석하지도 않았고 교민과의 약속도 어겨놓고 마치 자신이 국민들을 구출한 것처럼 자기 홍보에만 집중했다는 겁니다. 김병주가 구출되었다는 청년의 사진을 올리면서 전신 블러 처리를 한 점도 이상한데요. 개인적으로 문신에 대한 편견이 없는 편인데도 해당 청년의 다른 사진들을 살펴보면 김병주 측이 의도적으로 문신을 감췄다는 인상이 듭니다. 흔히 조폭을 연상케 하는 그런 문신을 지워버린 거죠. 이런 정황 때문에 교민은 김병주가 구했다는 그 인물들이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이자 범죄자라는 취지의 문제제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 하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 정부는 캄보디아에 대규모 인력을 파견해 현지 경찰에 붙잡혀 있던 한국인 60여 명에 대한 대대적인 송환을 실시했습니다. 전세기까지 동원해서 단일 국가 기준 최대 규모의 송환을 실시했죠. 집권 세력은 이를 대단한 성과처럼 포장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전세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온 60여 명은 대부분 범죄에 직접 가담한 피의자들이라는 겁니다. 이들 중 대다수는 그간 우리 정부 당국이 긴급 여권 발급 등 여러 도움을 주려 했음에도 이를 끝내 거부하면서 한국으로 귀국하지 않겠다고 버티던 사람들입니다. 거의 모든 인원이 범죄 혐의를 가지고 있는 피의자 신분이고 체포 대상이라고 하죠. 인터폴 적색 수배령이 내려진 중범죄자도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져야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들은 단순한 납치 피해자가 아닙니다. 물론 취업을 시켜준다는 말에 속아서 캄보디아에 갔다가 납치와 감금을 당하고 그 과정에서 강제로 범죄에 동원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 등 범죄를 저지르게 될 거라는 걸 알면서도 돈을 벌기 위해 캄보디아에 가서 능동적으로 범죄에 가담한 죄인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특히 이들 중 상당수가 한국으로의 귀국을 거부해오던 사람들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런 사람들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이자 범죄 피의자로 봐야겠죠. 해외 범죄 조직과 결탁해 외국에서 한국인들을 상대로 범죄를 저지르고 그렇게 돈을 벌어온 자들을 막대한 인력과 예산을 들여 한국으로 송환해온 건데 이를 두고 구출이니 국민보호니 하며 포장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표현에는 마치 그들이 일방적인 피해자인 것 같은 뉘앙스가 섞이기 때문입니다. 악질적인 죄인들이 상당수 있는 만큼 국내법에 따라 철저한 수사와 처벌을 통해 일벌백계하겠다는 정의 구현 차원에서 조명해야 할 문제죠. 더 큰 문제는 이런 범죄자 송환이 국민보호, 구출 등으로 포장되는 과정에서 진짜 피해자들이 국민 관심 밖으로 멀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캄보디아 범죄 조직에 찾아가 적극적으로 가담한 범죄자들이 아니라 캄보디아의 여행 등을 갔다가 납치를 당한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카페에 있다가 괴한들에게 강제로 끌려간 사람부터 여행을 갔다가 납치되어 감금된 사람에 이르기까지 이런 피해자들은 인질이 되어 몸값을 요구받거나 인신매매로 팔려가거나 고문 등에 의해 강제로 보이스피싱과 로맨스 스캠 등에 동원됩니다. 이들을 찾아서 구출해내는 것이 바로 캄보디아 사태 해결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 현재 정부는 아무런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대적으로 홍보한 송환의 경우 그 대상은 캄보디아 경찰 당국이 이미 범죄 피의자로 구속해둔 상태의 한국인들이었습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이들 중 상당수는 피해자라기보다는 가해자에 가깝죠. 한편 수많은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국정원은 캄보디아 내 범죄단지에 있는 한국인 규모가 1000명 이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현지인 인터뷰에 따르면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 조직의 70% 이상이 이미 캄보디아를 떠난 상태라고 합니다.
캄보디아 사태가 조명되기 시작하자 범죄 조직들이 피해자들을 데리고 자리를 옮겼다는 겁니다. 실제로 언론 취재에 따르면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에 거점을 뒀던 범죄단지들 대부분이 이미 타 지역으로 대규모 이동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진즉에 태국과 라오스 국경 지역으로 아지트를 옮겼다고 하죠. 이래서 피해자 구출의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번 송환으로 해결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 캄보디아 경찰에 붙잡힌 상태로 귀국을 거부하던 범죄자들 데려왔을 뿐 여행을 갔다가 납치를 당한 사람 등 순수한 피해자들은 여전히 어딘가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이들을 어떻게 찾아내고 구출할 건지 어떤 계획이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캄보디아 사태가 알려지며 많은 사람들이 캄보디아에 대한 강한 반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성실히 살아가고 있는 현지 교민들과 캄보디아 국민들마저 한데 묶여 편견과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는 상황. 하지만 이런 짓을 벌여온 악인들은 그들이 아닙니다. 중국 최대 범죄 조직인 삼합회를 비롯해 중국계 마피아들, 이들이 바로 이런 짓들을 저지르고 있는 악의 근원입니다. 이미 유엔에서 관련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유엔 마약범죄사무소에 따르면 삼합회와 관련 계통 범죄 조직들이 캄보디아, 미얀마 등지에서 관련 범죄에 관여하고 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해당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시아누크빌 범죄단지 대부분이 중국 출신 범죄 집단에 의해 운영되고 있다고 했죠. 이들의 규모는 상상 이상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프린스 그룹입니다. 미국과 영국 정부는 이 프린스 그룹을 캄보디아에서 벌어지는 납치 등 여러 범죄의 배후로 지정하고서 제재를 하고 있는데요. 중국 푸젠성 출신의 천즈가 회장을 맡고 있는 프린스 그룹은 무려 118개의 계열사들을 가지고서 캄보디아 정재계를 주물러온 초거대 기업이었습니다. 이 프린스 그룹의 핵심 인물들이 캄보디아 정부 주요 인사들과 연계되어 있기도 하죠. 이렇다 보니 범죄단지는 부패한 캄보디아 당국자들의 협력을 얻어 단속을 피하고 심지어 한국인 피해자가 붙잡히면 당국자에 의해 다시 인신매매가 이루어지는 등 문제가 벌어져 왔습니다. 이런 중국계 마피아들이 캄보디아에 자리 잡은 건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시아누크빌은 원래 캄보디아와 중국 정부가 공동으로 개발한 산업특구였는데요. 시진핑이 중국 내에서 대대적인 반부패 운동을 전개하면서 카지노 등도 전면 금지되었고 이런 자본들이 중국 현지에서 빠져나가 캄보디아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2019년부터 캄보디아가 온라인 도박을 금지했고 이후 코로나에 의해 도박, 유흥사업 등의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자 중국계 마피아들이 불법 온라인 사기와 인신매매 등으로 수익 방향을 바꾸면서 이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그렇게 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빠른 속도로 늘어나게 된 거죠. 그리고 최근 이 문제가 큰 관심을 받으면서 관련 단속과 취재 등이 이루어지자 이 범죄 조직들은 또다시 터전을 옮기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미 라오스의 근거지를 확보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즉, 이 악의 근원을 해결하지 않으면 문제는 반복될 거라는 겁니다. 라오스 등 동남아의 다른 국가들에서 제2의 캄보디아 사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여론을 살펴보면 이번 대규모 송환으로 이 캄보디아 사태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줄고 있다는 인상이 듭니다. 그렇게 국민들이 무관심해지면 이 납치 문제는 다시 수면 아래로 내려가게 될 것이고 범죄 조직들은 그 틈새를 파고들며 동남아 일대에 여행 온 우리 국민들을, 취업을 하러 온 우리 국민들을 납치하고 감금해 범죄에 이용한 일들이 반복될 겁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정부의 해결을 촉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원재였습니다.